대한민국 예술여행 대표도시 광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요, 우리가 지금 여행을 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데 광주 관광재단에서 예술여행이라는 주제로 관광여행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버스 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설렙니다. 오랜만에 여행이잖아요. 오늘 광주를 돌아다니면서 샅샅이 이곳저곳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프 코로나 방역 수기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락처.
아, 연락처는
네. 제가 이 마이크를 딱 주면은 이 블루투스로 해가지고 제가 예술 여행이잖아요.
네네.
작품을 보는 거기 때문에 조용히 다른 사람 피해를 안 줘야 됩니다.
네.
그러죠. 그래서 조용히 도스트님 설명을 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인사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대한민국 예술여행 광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광주에 오시면은 예술 있고 멋있고 맛있습니다. 광주로 오세요! 아다라
따라다다다 따라다다.
알아서 효과 나오네. <laughs>
아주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빨리 정상입니다. 그리고 소독 지정되지 않는 편안한 자세.
정상입니다. 지정되지 않는 편안한 좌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여행하는 기분이어서 되게 설레요, 여러분.
아,
중간 창가로.
네. 저는 광주에 거의 한 50년 가까이 살아왔어요. 그래서 광주를 남보다 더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은 이번 투어로 인해서 저는 광주를 더 많이 하게 됐어요. 디자인비엔날레 9월에 첫째 주 두 가지 크게 열리는 그런 행사가 되는 올해입니다.
여기 전일빌딩 245 여기 써져 있죠? 여기 들어갈 거예요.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오, 예쁘다. 남도관광센터에 왔습니다.
곳곳에 작품과 체험해 보실 수 있는 미디어 아트 등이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 사진 진짜 잘 나온다. 하나, 둘, 셋. 들어가. 빨리. 동굴관 이런 거 되게 이벤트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데이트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설명드리겠습니다.
멋질 놈, 맹글자. 너무 좋은 말입니다.
나의 가슴이 요렇게로 뛰어본디 어짜스까 <laughs> 이거죠.
오! 오! 와!
자, 여기는 그냥 옥상이 아니라 여기는 1987m 우리 어머니 품 같은 우리 무등산입니다.
완전 탁 트였어. 와, 무등산 바로 보인다.
자, 그 무등산에는 여러 특히 우리들 자, 들어주시고, 예.
전경이 다 보여요, 여러분. 체크! 체크! 자, 이제 단체 사진 한번 가도록 할게요. 대한민국 예술여행 대표도시 광주로 오세요! 지금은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입구 앞이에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창조원 복합관입니다. 티켓을 끊으셔야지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작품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색깔이 왜 이렇게 알록달록 하는지 궁금했는데 바닷속을 표현한 거래요.
여기는 지금 양림동이라고 하는데요. 샅샅이 한번 파헤쳐 봅시다. 5월 어머니집. 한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하는 어머니들을 위한 쉼터라고 써져 있네요. 이렇게 껴서 주먹밥을 만드는 거. 하트 주먹밥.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펭귄마을로 이동. 펭귄마을 들어가기 전에 광주 여기 남구 평화의 소녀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바로 입구 앞에 이렇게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은 분. 현재 92세 이웃살 먹은. 자, 펭귄마을로 입장합니다. 누가 잠깐. 아, 선물 드리겠습니다.
소리 질러!
다 같이 소리 질러!
마음이 울컥하네요. 뭔가 나요. 추억의 간식거리. 추억의 간식이 많네요. 아폴로도 있네. 우와. 저도 이거 하나 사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얻어먹기 성공. 정말 마음 착하신 우리 사장님께서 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공예마을에 왔습니다. 또 반지 여성분들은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 많이 좋아하잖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여기서 10분 더 쉴까요? 아니면 거기 가서 커피만 마시면서 더 쉴까요?
커피 마시면서 더 쉬어요.
예, 예, 그러죠. 다리 아프죠. 저도 그럽니다.
네.
자, 이동하겠습니다. 예.